앞머리를 참고 좀 잘랐어요.
아니야, 더.
이거 끓이는 중인가?
어, 끓이고 있는 거.
아, 미쳤다. 오랜만에 먹어.
야무 야무 참참.
어. 그랬더니 지 배꼽 보여주면서 여기 내 고비라.
야, 근데 이거 되게 잘 어울리는데? 이거랑 이거랑?
약간 멜빵 치마 같다.
어.
여기에 멜빵 입으면 잘 어울릴 것 같아. 너 그거지, 이거.
어.
연두색 산 거.
이제샵에서 산 거. 내 거 먼저 풀게요.
감사합니다. 형 왜 갖다 놨대?
어, 나 이거 말아먹게. 어? 어, 야, 손에 안 묻었어? 묻었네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야. 존나 성질 급해. 특히 먹을 때.
고기 전골. 아, 우리 소주 아껴 마시자.
응.
나 요즘 술 아껴 마셔 벌써 어지러워. 나 <laughs> 집 가, 집 가고 싶다고. 내일 출근도 안 한다며. 자살하고 싶다고.
아. 밥이 질어? 맛있다는 거야?
먹어봐, 맛있어.
맛있어?
응.
아, 나 이거 왜 이렇게 했지? 빨리.
늦었어.
아.
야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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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참. 호호호 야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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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참. 야무 야무 참참.
너 잘 뒤집는다. 이거 장인이야, 장인. 짠. 맛있게 드세요.
너, 네 손보다 작아. 잘 나옴. 아웃 포커스.
이거 떼야 돼? 화이팅. 아까워서 찍고 있어. 이것도 떼야 돼? 어, 그 겉에 있는 거 다 떼야 돼.
아니요.
너 뭐해? 어떻게 열어? 아.
혜원이 콩나물.
다 파, 다 파였어, 다 파였어.
지집에 보고 다녀라.
거야?
맛있어?
근데 독일 가면은 뭐지?
필스너
다 필스너가 기본으로 있던데.
독일 다녀온 이정선 씨는 독일 맥주 필스너.
나도 그럼 필스너 먹어볼래.
나는 첫사랑의 향기.
필스너 드세요. 온짱.
운짱 두 개랑 첫사랑의 향기 하자.
오케이.
어, 좋아, 좋아.
혜원이 얼굴.
아, 뭔가 이거 좀 잘 나온 것 같아.
<laughs> 찐따 두 명.
우리?
어. 약간 마늘 냄새 나는데? 와우.
너, 너 할 때까지.
맥주는 거들 뿐 피자 너무 맛있어. 야무야무 참참참. 야무야무 참참이 식상해 보여서 노래 새로 불렀네. 근데 별로지. 하!
사준.
너만 맨날 정쫀이라 그래.
정쭈니.
정쫀이.
<laughs> 얼굴 첫 출연 아닌가요?
맞아.
올려도 돼? 너무 감격스러워. 너네 얼굴이 투샷이 나오다니.
그래, 우리가 어떻게 안 나오냐?
어. 결국엔 앞머리 못 참고 좀 잘랐어요. 답답해가지고. 결국에. 산스 도착했어요. 보경이가 준 꽃. 예쁘다.
머리 꼬랑지
아, 이거 맞아?
머리가 너무 이렇게 돼 있어.
아, 무서워.
눈. 눈.
어, 잘 나오네.
어머, 쇼핑몰 하세요?
아, 나 동영상 참 까먹고 있었어.
어, 근데 진짜 예쁘다.
그치, 괜찮지?
응. 야, 얘는 자연스러운데?
응, 그러니까 너 왜 그랬어? 짬밥인가 이게? 이렇게.
어, 좋아, 좋아. 갔어요. 빌라더다이닝.
진짜 나 그죠? 완전 친해졌죠 그때. 완전 그때 진짜 번호까지 물어보려고 연락처까지 물어보려 했는데 그냥 이제 거의 사실 그때 이제 노선이 안 겹치고 거기는 거기랑
주문하신 와인 한 잔 나오셨고요. 두 시간 내에 식사 마치시고 <laughs> 집으로 귀가하세요.
삐. 삐. <laughs> 자체, 자체 편집.
잔드몬 해주세요.
잔드몬 해주세요. 아니야, 저, 아니 내가 하면 돼. 아, 이렇게 됐다. 이상한데? <laughs> 좀 더 위로. 되게 별로다. 되게 별론데?
이거 아니야?
너가 들고 있어야 돼.
진짜 햄스터 같다.
나 햄스터로 개명할까 봐.
Oh my god. 어, 심각해.
심각해?
되게 별로다. 되게 별론데?
신박?
더러.
라, 라, 라.
잘 나오지? 응. 동영상 찍어야 돼?
아, 동영상 찍고 있는 줄 알았어. <laughs> 나 또 찍어주면 못 참아. 찍고 있는 줄 알았어. <laughs> 나 또 찍어주면 못 참아.
베스트 웨스턴, 베스트 웨스턴.
잘 안 나왔어.
제주에서만 먹을 수 있어.
아, 너무.
이거 내 거 일 넘으면 영 점 구로 가면 화질 개 안 좋아진다.
어, 진짜?
그치? 딱 갑자기 별로지 않아?
진짜. 우와.
신기하지? <laughs> 내 핸드폰 나도 그래서.
머리 꽂아줘.
넌 그냥 정상적이지를 못해. 넌 노력해, 노력해도 안 돼.
그거 같아, 강령. 많이 아파, 알아?
나 루돌프 많이 아파. 재미없는 것 같아. 나 요새 좀 재미없어졌어.
됐다. 이제 가자, 그만.
나 제대로 못했어. 괜찮아? 여기 너무 예쁘다. 얼굴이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.
일단 마시고. 마시고 나서 쟤 찍어줄래. 이 옷 입은 거.
음. 야, 이게 검은색이 낫네. 검은색이 더 날씬해 보여.
응.
아, 진짜. 그만 좀 내려. <laughs> 난 어떡하지?
구독, 구독, 참참!